오늘은 8월 2일입니다. 오늘 출생한 아이는 을사, 계미, 계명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임자시가 되죠. 오늘 일간은 계수로 하늘에서 내리는 우로수, 즉 비와 같은 기운을 갖습니다. 비는 만물의 생육에 절대적인 역할을 해서 마치 없어서는 안 될 공기 중에 산소와 같은 기운입니다. 공기 중에도 수분으로 습도를 조절해서 생육 번성에 영향을 주고 있죠. 가벼운 특징이 대인관계 등에서 활발하고 소탈한 사람으로 드러납니다. 그러나 욕심은 만만치 않아서 손해보지 않으려는 심성을 가져서 공평하게 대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은 대서후 더위가 극성을 부리는 때입니다. 수기를 고갈시켜서 메마르기 때문에 반드시 발수원인 경신금이 있어야 물이 만물을 생육 번성하게 해서 임무를 다하게 되어서 장차 풍요로운 결실을 얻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부귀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팔자를 보니 목과 토의 기운이 득세하고 일간 계수는 발수원이 보이지 않으니 고갈된 형편으로 극살교집이 되어 있습니다. 매우 신약해서 고갈될 처지에 있죠. 물이 고갈되니 신체가 병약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없게 될 것입니다. 신경을 날카롭고 예민하게 해서 피해의식으로 사람을 경계하고 사나운 성격으로 돌변하기도 합니다. 반드시 출생시에서 도와야 인격을 갖추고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되죠. 좋지 않은 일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부탁합니다.